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구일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티비 토론회. 무소속 황교안 후보의 발언을 통해 대한민국의 미래를 향한 그의 비전을 들어봅니다. 일. 선거 부정 방지 및 자유민주주의 수호. 황교안 후보는 말합니다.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의 무효 소송 재개표 현장에서 가짜 투표용지가 넘쳐나는 모습을 똑똑히 봤습니다. 선거 부정은 팩트입니다. 선거 부정을 막지 못하면 대한민국은 공산국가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체제 전쟁 중입니다. 이 문제 해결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자유와 진실을 지켜야 합니다.
이. 경제정책. 황교안 후보는 말합니다.
중소기업의 성장을 위해 과도한 규제를 완화하고 창업 및 기업 활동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자유시장 경제 체제를 강화하여 기업의 자율성과 경쟁력을 높이겠습니다. 세제 개편을 통해 기업과 국민의 부담을 줄이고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겠습니다.
삼. 외교 정책. 황교안 후보는 말합니다.
이념에 치우치지 않고 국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실용 외교를 추진하겠습니다. 한미동맹을 강화하여 안보를 확고히 하고 국제사회에서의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겠습니다. 중국 등 주변 국가의 관계에서도 균형 있는 외교를 통해 국익을 극대화하겠습니다.
사교육 정책. 황교안 후보는 말합니다.
교육 현장의 자율성을 보장하고 다양한 교육 모델을 도입하여 학생들의 창의성과 잠재력을 키우겠습니다. 공교육의 질을 높여 사교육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겠습니다. 지역 간, 계층 간 교육 격차를 해소하여 모든 학생에게 공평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자유와 진실을 지키기 위한 황교안 후보의 약속. 황교안의 네 가지 메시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많은 발언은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세요.